안녕하세요. 베리굿성형외과 박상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턱 광대 축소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순각과 입술을 수직선으로 그었을 때 턱끝의 위치가 삼에서 사 밀리미터 뒤에 있을 때가 이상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남성분의 경우에는 이보다 살짝 앞으로 나 있는 것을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순각과 입술의 거리와 입술과 턱끝의 거리를 측정을 했을 때 그 비율이 일 대 일 점 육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이보다 뒤에 빠져 있거나 크기가 작아 보일 때는 무턱증이라고 할 수가 있고, 앞으로 전진되어 있을 때는 주걱턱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턱의 효과적인 성형에 대해서 고려를 해본다면 정도에 따라서 지방이식이나 필러, 그리고 뼈를 전진하게 되는 턱끝 전진술, 턱끝에 보형물을 이식하는 것, 경우에 따라서는 턱끝 전진과 보형물 이식을 같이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광대뼈라고 하면 일단 두 군데를 나눠서 고려할 수가 있는데, 광대활이라고 하는 옆광대, 그리고 광대의 몸통이라고 하는 앞광대 또는 사십오 도 광대를 구분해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옆광대가 넓어 보인다고 하면 광대의 활을 골절을 시켜서 안으로 넣는 방식을 통해서 옆광대 수술을 진행을 할 수가 있고, 퀵광대라고 하여 두피 쪽에 절개를 해서 간단하게 수술을 하는 방법도 고려할 수가 있고, 하지만 앞광대나 옆광대가 같이 돌출되어 있고 많은 옆광대 축소가 필요할 경우에는 전체적인 광대 축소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베리굿성형외과 박상욱 원장이었습니다.